은혜를 주셔서
아멘.
죄인이 진리를 알고 믿어 구원받게 하옵소서.
주여. 아멘.
하나님이 오셔서 인치시고 자녀로 우리가 확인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면서 하나님의 집을 향해 믿음의 여정을 날마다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주여. 아멘. 아멘. 아멘.
이 밤도 주의 말씀이 우리의 영혼에 들려지게 하옵소서.
아멘.
우리의 머리에만 들려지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뇌에만 들려지지 않게 하시고 우리 귀에만 들려지지 않게 하시고 우리 마음에 들려지며 우리 영혼에 들려져서
아멘. 아멘.
우리가 떨며 주 앞에 자비를 구하며 돌아와 주를 붙들고 예수 믿어 구원의 옷을 입고
아멘. 아멘. 아멘.
구원받은 하나님 백성으로서 살아가게 하옵소서.
아멘.
어떤 중독에서 벗어나는 것보다 더 중요하고 급박한 것이 예수 믿어 구원받은 것이고 예수 믿어 구원받고 하나님이 내 안에 오셔서 살아주시면 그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에 의해서 중독이 해로운 것임을 알게 되며 끊고자 하는 노력이 속에서 발동되고 기도하면 하나님의 능력을 주셔서 중독에서도 벗어나고 죄의 사슬에서도 벗어나고 압제의 멍에서도 벗어나서 영원히 자유를 누리며 하나님의 구원의 평강을 맛보며 누리며 이 땅에 있지만 천국을 먹으며 마시며 숨쉬며 노래하며 향유하며 살아가는 하늘 사람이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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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우리 모두 그러한 복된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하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